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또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님 앞에 우리의 간구의 모든 제목들을 가지고 담대하게 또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또 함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앞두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요한복음 7장 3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요한복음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자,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는데요. 제가 그러면은 한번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이전에 구약의 시대에는 성령이 안 계셨을까요? 지수야? 네. 답이 뭐야? 계셨나요? 안 계셨나요? 1번, 2번. 계셨어요? 그럼 아까 예수님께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하셨는데 그건 뭘까? 그쵸? 네. 오늘은 그렇게 좀 모르는 게 있어야지 전도사님 좀 위안이 되니까. 네, <laughs> 잘했어요. 맞습니다. 네. 구약의 시대에 성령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당연히 있으셨죠. 하지만 앞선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는 좀 헷갈리게 돼요. 성령이 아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뭔가 분명 성령께서 아직 우리에게 오시지 않은 것 같다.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성령이 두드러진 어떤 내용이 없기 때문에 성령이 계시지 않은 것 같다라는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우리 지수가 답한 대로 그 시대에도 분명 성령 하나님께서는 활동하고 계셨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창세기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령 하나님은 창조의 사역 가운데도 이렇게 관여하고 계셨음을 보여주십니다. 또 특별히 구약시대의 성령 하나님께서는 특정한 사람들 가운데 임하셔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삼손이 있습니다. 삼손의 탄생 기사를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요즘 새벽에 보고 있는 사무엘상 말씀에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자 이러한 구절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크게 임하셨더라. 이런 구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5장에서는 성막을 세우는 일을 브살렐에게 맡기시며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다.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또 다윗왕은 밧세바를 범한 죄를 회개하면서 시편 51편에서 이렇게 말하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와 같은 기록들은 분명 구약 시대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무엇일까요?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간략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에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의 사건을 이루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이전과 그리고 그 이후에 성령의 일하심과 역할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도 분명 성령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지만 신약의 시대로 넘어오면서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의 일하심이 더 중요하게 변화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때때로 이 성령 하나님의 어떤 그 위치에 대해서 혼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각각의 중요한 부분에서 부각되는 역할을 하셨는데 창조의 시간에 가장 부각되셨던 분은 바로 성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이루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놀라운 구원 사역의 주인공은 바로 성자 하나님, 곧 예수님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결과로 이루어진 구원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적용시키시고 그 구원을 확증하시고 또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역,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갈 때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누가 감당하시느냐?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결과로 이루신 구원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 적용하시며 이루어가시는 사역을 감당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지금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성령의 활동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해야 하고, 아까 제가 물었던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아, 왜 그런가 명확한 답을 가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가 좀 무슨 성령론 강의 같아서 <laughs> 좀 이렇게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아서 제가 잠시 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를 다니기 전에 다녔던 저의 모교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였습니다. 이 순복음교회는 오순절파라고 해서 성령을 상당히 강조하는 그런 교회였죠. 이 순복음교회에서 중고등부 수련회를 가면은 그 저녁 집회의 이름을 이렇게 부릅니다. 성령 대망회라고 불러요. 네, 성령 대망회. 무려 정말 성령의 오심을 대망하는, 정말 이름부터가 뭔가 성령이 안 오시면은, 성령을 안 받으면 안 될 것 같은, 방언 안 받으면은 안 끝날 것 같은 그러한 모임이 바로 저희 그 순복음교회의 분위기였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는 이 성령 대망의 시간이 되면 기도 시간은 뭐 한두 시간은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사실 뭐 저희 그렇잖아요. 이렇게 애들이 좀 기도하는 걸 힘들어한다, 우리 애들이 시험에 들지도 몰라 이러면서 적당한 시간 이렇게 기도하기도 했는데, 그때는 정말 은혜 받을 때까지 기도하고 또 성령의 충만을 강조하고 또 방언의 은사와 같은 그런 은사도 상당히 중요시하는 분위기 가운데서 제가 이렇게 신앙을 키워왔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은혜도 받고 또 눈물과 또 방언도 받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어요. 그런데 또 그때에 또 청소년의 시절, 또 청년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 안에 아주 자연스럽게 성령 하나님이 과연 누구실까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뭔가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이렇게 신이다 이렇게 이해가 됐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이해가 됐는데, 성령, 하나님의 영, 영이라는 말 그 자체가 뭔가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 궁금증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궁금증에, 제가 궁금증을 가져왔던 그 일들에 대해서 해답을 얻으면서 또 정리해왔던 일들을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금요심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는데, 우리 교회에서 가장 뜨겁고 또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특별히 간구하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정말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간구해야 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하시는지 깨닫고 또 그것을 우리의 신앙생활의 유익으로 삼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할, 신약시대에 나타난 성령의 역할의 특징, 그 첫 번째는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은 성령이 광범위하게 다양한 족속 가운데 다양한 계층 가운데 부어지는 역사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죠. 구약에서 성령을 받은 인물들을 살펴볼 때는 사울, 삼손, 브살렐, 다윗 이렇게 특정한 인물들을 꼽아서 부어졌음을, 하나님의 영이 부어졌음을 보았습니다. 구약시대의 성령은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당신의 일을 감당할 특정한 인물들에게만 이 성령이 부어졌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순절 성령의 강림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보고 저들이 술 취한 것 아니냐라고 묻는 이들에게 사도 베드로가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육체에 부어주겠다. 중요한 것은 그 범위가, 성령이 임하시는 범위가 보다 더 넓고 광범위하게 늘어났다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성령의 오심을 약속하신 그 이후에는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광범위하게 기름 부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범위가 얼마나 거대했냐면 사도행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 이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그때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해서 막 방언을 고백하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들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과 다양한 언어를 가진 이들이 모였는데 그 모든 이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각 사람의 난 곳의 방언으로, 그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선포되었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오순절날 성령의 부어주심은 그동안 유대인에게만 머물러 있던 그 성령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라와 민족과 언어와 경계를 넘어서서 모든 민족이, 모든 나라가 주님을 믿고 성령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한 몸과 또 한 지체를 이루는, 한 교회를 이루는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겐 놀라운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한 사람에게만 임하셨던 그 특별한 하나님의 영이 이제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광범위하게 기름 부어진 성령께서 그리스도인 안에서 하시는 역할이 무엇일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성령의 궁극적인, 그 성령에 임하셔서 궁극적인 사역은 신자 안에서 내주하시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자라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주님이 주신 영생, 구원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바로 성령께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영어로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성령께서 성령의 세례 이후에 사람들 안에 내주하시면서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을 그들 안에서 적용하시고 성도 안에서 거룩함과 하나님의 질서를 만들어내는 사역을 감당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모든 그리스도 안에 내주하시는 목적은 그 안에 거룩함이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궁극적인 사역의 핵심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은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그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며 결국 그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성령의 이 두 번째 역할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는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성화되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장과 성화와 성숙을 이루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성숙하고 싶으시다면, 내가 주님 안에서 진정 나의 믿음이 성화되기를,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서 주님을 더욱더 알게 해주시도록, 또 주님을 더욱더 닮아갈 수 있게 해주시도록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은 초대교회의 선교와 성도의 참된 섬김을 위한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4장 31절은 말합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성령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권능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사도들은 그 능력으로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고, 사도 베드로는 3,000명이 넘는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이 성령이 주신 권능은 초대교회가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에, 사마리아에, 그리고 소아시아를 지나서 유럽의 마게도냐와 그리스, 그리고 로마에 이르기까지 그 당시에 땅끝이라 여겨지는 그곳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섬김의 사역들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충만함은 참된 섬김을 위하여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되어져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당신에게 임하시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는 자신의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이 3년간 훈련시키시며 가까이서 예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말씀으로 훈련받은 제자들마저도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경험하기 전까지는 사역을 시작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역사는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초대교회가 선교를 감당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사역이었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었다면 초대교회는 비겁한 신자들의 불쌍한 작은 무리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자 이들은 그리스도의 강력한 영적인 군대가 되어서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순교의 도구로, 복음 전파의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금요심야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던 그때에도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에게도 함께 마음을 합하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에게도 성령이 가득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믿음을 성숙케 하시는 거룩한 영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영혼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거룩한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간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능력과 권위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초대교회가 힘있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담대하게 열방 가운데 나아갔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성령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교회의 모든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어서 우리 교회에 맡기신 모든 영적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모든 맡기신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시는 그러한 저녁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